안녕하세요. 저는 칼빈신대원 십육 학번 엄승현 강도사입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칼빈대학교 성경암송대회에서 일 등을 했으며 한길장학재단의 장학생으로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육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사십 일 디톡스 금식을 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디톡스 금식의 신선한 영적 충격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잠깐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사 년생으로 현재 서른일곱 살이며 용인 세암교회에서 십 년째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년 전에 결혼하여 네 살과 세 살 된 두 딸의 아빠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천일작전기도 일기를 결단하여 시작하였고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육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사십 일 동안 디톡스 금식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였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디톡스 금식을 통하여 영과 몸이 함께 맑아지고 저의 생각 속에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깨달음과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밥 한 끼만 굶어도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건강한 식생활의 중요성에 대해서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으며 매일 패스트푸드와 정크푸드 그리고 군것질을 빠지지 않고 즐겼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칠십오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유지했었는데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관리를 게을리하게 되어서 급격하게 살이 찌기 시작하더니 무려 팔십오 킬로그램을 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채식은 아예 입에도 대지 않았고 육식 위주의 식단만을 좋아하고 즐기며 제가 먹고 싶은 것만 골라서 편식을 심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식습관이 몸에 안 좋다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그러한 식탐의 쾌락과 안 좋은 습관을 바꾸는 것은 저의 연약한 의지로는 매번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나쁜 식습관에서 좋은 식습관으로 바꿀 계기가 필요했고 결단의 시간이 저에게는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길장학재단에서 너무나 감사하게 장학금을 받게 되었는데 한길장학재단에서 주관하는 디톡스 금식 훈련에 참여하게 되면서 사십 일 금식을 하겠다는 결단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기존에 교회에서 하던 정상적인 금식은 사십 일 동안 물과 소금만 섭취하는 금식이라 도저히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칫 생명의 위협을 가할 수 있으며 물금식을 하신 분들의 많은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시는 것이고 금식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는 것이지만 무리하게 물금식을 하시다가 간혹 안타깝게 돌아가시거나 후유증으로 인하여 더욱 건강이 악화되어 평생 힘들어하시면서 사역하시는 분들을 주변에서 많이 보았습니다. 저는 금식을 하는 목적이 그동안의 잘못된 습관에 대해 회개하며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고 기도에 더욱 집중하고 말씀의 능력을 받아 영육간의 강건함을 회복하여 사역을 하기 위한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금식을 놓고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은 정상적인 물금식보다는 부분금식으로 사십 일을 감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금식의 훈련이 처음인 저에게는 무리하게 물금식을 하여 혹시나 건강을 상하게 하지는 않을까, 오히려 건강을 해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한 반면 디톡스 금식을 시작하면서 차 원액에 우리 세포가 필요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따뜻한 차를 계속 마시면 최소한의 영양소가 공급되기 때문에 학업과 일상생활에 모든 활동을 할 수 있었고 사십 일 동안 가정의 일, 모든 사역까지 충분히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유기농 설탕과 된장차를 마시며 하는 디톡스 금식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는 전혀 무리가 없었습니다. 저는 계획대로 처음 십구 일 동안은 미음만 먹고 속을 비우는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일 일 동안은 온전하게 차만 마시면서 디톡스 금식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나 말이 쉽지 처음에 삼 일 동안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성령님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하고 그 후 무난히 사십 일 디톡스 금식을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십 일 디톡스 금식을 마쳤을 때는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체중이 감량되어 이 년이 지난 지금도 칠십이 킬로그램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려 십삼 킬로그램의 독소와 지방이 제 몸에서 빠져나갔고 제 키는 지금 백칠십팔 센티미터인데 건강한 표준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한 살 된 제 딸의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이었으니까 딸을 안으면서 제 몸에서 빠져나간 지방과 독소의 무게가 이 딸의 몸무게 정도라고 생각이 드니까 디톡스 금식의 장점을 더욱더 알게 되었고 결단하게 하신 이유가 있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결혼하기 전에 입었던 옷들도 다시 옷장에서 꺼내 입을 수 있게 되었으며 몸도 훨씬 건강해지고 가벼워졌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식습관이 바뀌었습니다. 채식과 함께 다양한 곡식을 먹으면서 아침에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열두 시까지 계속 금식을 유지하고 있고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가급적 먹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좋은 습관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제 몸 곳곳에 쌓여있던 노폐물과 독소와 설탕과 패스트푸드 등에 중독되어 멍에처럼 몸이 무거웠고 무의식적으로 안 좋은 습관에 계속 끌려다니며 살았던 저의 모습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가정에서 천일 작정 기도를 쓰면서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영이 맑아지고 다니엘의 구별된 경건한 삶이 아, 이런 것이었구나 라는 것을 느끼며 성경 말씀에 대한 뜻이 너무나 선명하게 깨달아지는 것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길 장학재단의 영성훈련으로는 첫 번째 디톡스 금식, 두 번째 성경 암송, 세 번째 천일작정 기도가 있습니다. 저는 일 년 넘게 천일 기도를 쓰며 깊이 묵상하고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현재 육백이 번째 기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 안에 두려움과 열등감 같은 어둠의 감정과 나쁜 습관으로 인한 독소들이 비워지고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지면서 악한 영을 분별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더럽고 추악한 것들로부터 멀어지는 영적 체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도 더 강력해지고 특히 말씀을 묵상할 때 더욱더 깊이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렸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기도하고 가정에서 성경책을 읽지만 왜 천일작정 기도를 작정하고 매일 쓰면서 기도의 습관을 유지해야 하는지, 지속할 수 있는 장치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천일작정 기도는 첫째, 매일 최소한 성경 한 구절 이상 말씀을 반복하여 암송하여 쓰고, 둘째, 회개기도, 감사기도, 묻는 기도 또는 묵상편지를 감동이 오는 대로 편하게 쓰면서 말씀과 기도의 습관을 유지하게 되는 좋은 습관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셋째, 매일 적은 금액이라도 헌금을 일천 번째 봉투에 준비하고 기도 제목을 적어서 주일에 매주 헌금을 하고 있습니다.
천일 작정 기도를 쓰면서 이러한 습관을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종이 한 장이 얼마나 제 삶에 큰 역할을 하게 되는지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신대원 삼 학년 상반기에는 틈틈이 시간이 날 때마다 잠언 필사와 이사야 필사를 끝냈고 현재까지 백오십구 절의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는 삼백구 절 암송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천일 작정 기도 동안은 오백구 절까지 성경 암송을 목표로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적으로 빠르게 회복될 수 있었던 이유는 한길 장학재단의 디톡스 금식과 성경 암송, 천일 작정 기도의 좋은 습관의 장치와 영성 훈련을 통하여 가능했습니다. 왜 습관을 바꾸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유지하고 지속할 수 있는지 올바른 지식과 방법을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지금까지 과거의 오랜 신앙의 전통보다 신대원 삼 학년 일 년 동안 그리고 디톡스 금식을 통한 사십 일이 저에게는 신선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영적 회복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그분의 섭리와 계획과 작정 가운데 미리 선물을 준비하시고 기도와 금식을 순종하게 하신다는 것도 다시 한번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임대주택을 신청해 놓았는데 둘째 출산을 바로 앞두고 당첨이 되었습니다. 금식을 마치고 한 달 뒤에 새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앞으로 저의 가정과 그리고 목회 현장에 이러한 좋은 영성 훈련과 습관을 지속하고 성도들에게 추천하고 가르치며 저에게 맡겨진 양들이 순간의 감정적인 또 순간의 회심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행위적인 예배 습성에 젖어드는 것이 아니라 선데이 크리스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 가운데 경건의 습관으로 성화될 지름길을 안내할 수 있도록 목회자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